안녕하세요 여러분, 꾸니입니다. 십이월엔 정말 돈 쓸 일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자꾸 여러분들의 통장을 제가 통장으로 만드는 것 같아서 조금 고민이 되긴 하지만 저만 통장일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세일 전문 hauler <laughs> 직장인 꾸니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자라 세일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자라 세일 같은 경우는 제 찍는 시점에서 아직 발표가 나지 않았는데 자라 세일 기간은 늘 항상 십이월 셋째 주 아니면 넷째 주 목요일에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전에 여러분들이 꼭 wishlist에 장바구니에 좀 넣어두시고 품절이 빠르게 되는 것들은 빨리빨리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한번 좀 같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거든요. 조금 빨리 품절이 될 것 같은 상품들, 진짜 할인하지 않아도 쟁여놓고 싶은 상품들을 구매를 했고, 아 이거는 진짜 세일할 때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는 상품들은 자라 매장에 가서 직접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진짜로 자라에서 이번 겨울에 쟁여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템들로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비싼 코트인데요. 울 더블 페이스 코트예요. 이게 사십이만 구천 원인데 일단 보시면 울 원사로 제작한 소재가 울이고요. 딱 봐도 소재가 굉장히 광택감이 느껴지는 좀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같은 소재로 머플러가 달린 게 이 울 더블 페이스드 코트의 가장 큰 디테일이었어요. 이런 머플러 달린 디자인들이 요새 조금씩 많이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이런 거가 하나쯤은 있으면은 진짜 너무 고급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사고 싶은 마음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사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입어봤는데 조금 더 크게 나온 사이즈인 것 같았어요. 저는 요거를 스몰을 입어봤는데 스몰 입어도 크더라고요. 소매 부분도 긴 소매로 제작이 되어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큰 소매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되게 입었을 때 역시 제가 생각했던 딱 그런 핏이어서 마음에 들었는데 사실 할인율에 따라서 요거는 쟁일지 말지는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 입어봤을 때는 가볍고 머플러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온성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런 특이한 디테일 자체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요거는 좀 제가 wishlist에 넣어놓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장바구니에 넣어놓기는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그냥 한번 살짝쿵 한번 가지고 와본 그런 코트입니다. 다음은 이것도 그냥 한 번에 사기에 조금 도전적인 <laughs> 그런 느낌의 상품이어서 고민을 하고 직접 매장 가서 입어본 상품인데 바로 후드 콤비 블레이저입니다. 후드 콤비 블레이저가 후드랑 블레이저가 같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미우미우 컬렉션에서 이십삼 년 에프더블유에서 유행을 했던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유행템을 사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가격이 그래도 십만 원대, 지금도 십만 원대이고 할인을 하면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요거 조금 탐나가지고 매장 가서 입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제가 좀 걱정했던 부분들은 블레이저가 너무 은갈치 같은 느낌이어서 좀 너무 반짝거리는 소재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직접 가서 봤을 때는 블레이저 자체 적당한 오버사이즈면서 예뻤어요. 그리고 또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이런 후드 자켓이 좀 두껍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후드 집업이, 후드 집업 자체가 두꺼운데 이런 얇은 감의 블레이저를 입을 때도 한번 이런 식의 스타일을 연출을 하고 싶은데 블레이저는 얇고 후드 집업이 두꺼워버리면 진짜 되게 좀 껴 보이고 사람이 부해 보이잖아요. 얇은 감의 블레이저여가지고 이거는 초가을, 가을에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활용도가 오히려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저는 보류. 아직은 보류. wishlist에 넣어놓긴, 장바구니에 일단 넣어놓긴 할 건데 칠만 원대, 육만 원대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저는 <laughs> 구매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입어봤을 때는 굉장히 예뻤습니다. 어, 뭐 그렇게 티나게 되지 않았고 자켓 자체도 예쁘고 후드도 딱 후드 모자도 되게 크게 좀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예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옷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wishlist에 넣어놓는 걸로 합의. <laughs> 그리고 구매를 한 게 백 퍼센트 울 타이트핏 니트 가디건인데요. 이거는 백 퍼센트 울 소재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이 특이한 게 라인이 잡혀져 있어요. 라인이 이렇게 들어간 라인이어서 보자마자 내 거다. <laughs> 이건 내 거다 하고 시켰는데 사이즈를 잘못 시켰어요. 그래서 이거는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보통 사이즈보다 작게 나온 상품입니다 라고 적혀져 있었는데 제가 왜 S를 골랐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잘못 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어, 그렇게 많이 품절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그냥 구매하지 마시고 할인할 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인이 되게 예쁘게 잡혀져 있고 위에 round neck으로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블라우스나 셔츠나 이렇게 연출을 하셔도 좋고 요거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습니다. 기본템을 원래 자라에서는 굉장히 많이 쟁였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유니크한 디자인들, 이 가격대 아니면은 내가 언제 자라에서 이런 걸 사나 싶을 만한 상품들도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구매를 했던 게 부클레 크롭 점퍼인데요. 그렇게 소재감이 막 좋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런 디자인이 되게 기본적인 디자인인데도 의외로 살려면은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디자이너 브랜드들로 넘어가거나 그렇게 되면 좀 너무 많이 비싸지니까 조금 안 추운 겨울부터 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퍼거든요. 그래서 이 활용도가 진짜 높고 이 안에 모델처럼 안에 완전 원피스를 입고 입어도 예쁘고 청바지를 입어도 예쁘고 진짜 진짜 너무너무 활용도가 높은 그런 캐주얼 크롭 점퍼여서 저는 이런 게 하나 필요했어요. 제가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 그레이 컬러가 이번 겨울 시즌에 완전 컬러이기 때문에 이런 그레이 컬러를 활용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진짜 이게 만약에 할인 더 들어간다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좀 wishlist에 장바구니에 넣어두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라 니트들이 진짜 되게 잘 나왔어요. 오만 원대에 지금 할인하지 않아도 되게 괜찮은 가격대에 좋은 퀄리티의 니트들이 많거든요. 저는 그중에서 소프트 니트 스웨터랑 소프트 터치 리브드 니트 스웨터 이렇게 두 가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소프트 니트 스웨터 같은 경우는 컬러가 되게 많고 저는 지금 짙은 녹색 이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이런 컬러가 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컬러감 때문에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부드럽고 지금 보면은 오십 퍼센트 아크릴에 사십이 퍼센트 폴리예요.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기대하지 않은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후가공을 진짜 잘했는지 되게 부드러운 소재예요. 만졌을 때도 너무 두껍지 않고 압축된 느낌의 소재여서 조금 더 가볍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오만 원대 자라 니트들은 대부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기장과 색깔, 그리고 넥 디테일 이런 것들 보시면서 니트는 그냥 사시면 선방은 한다. 진짜 괜찮다 말씀드립니다. 트위드 같은 느낌의 자켓도 하나 더 샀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좀 병이 있어요. 트위드를 보면 못 참는 병이 있어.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왜 이렇게 많은데 계속 구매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제가 카키 색깔의 <laughs> 트위드가 없어요. 요것도 뭐 그렇게 소재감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기본, 그런 기본 스타일에 자라에서 또 나오는 자켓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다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거든요. 늘 항상 얘기하지만 어깨가 있고 팔이 있는 편이라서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고 이런 정핏의 디자인의 자켓은 좀 못 참아요. <laughs> 지금도 가격이 칠만 구천구백 원대인데 너무 괜찮잖아요. 이거는 그냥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되고 조금 더 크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up 하시면 됩니다. 저는 M 사이즈 골라서 입어봤고 골드로 마감한 그런 단추들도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가격대로 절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장담하는데 이, 이 소재감 자체가 풀이 생길 것 같은 소재감 자체가 아니에요. 조직감이나 이런 것들이 가까이서 보면은 괜찮더라고요. 짜임이나 이런 게.
그래서 생각보다는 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가격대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여서 저는 요거 사이즈 맞는 걸로 일단 장바구니 넣어두시고 할인할 때 한 번 더 할인되면 무조건 무조건 하나 <laughs> 쟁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자라에서 무조건 바지를 쟁여놓습니다. 키 큰 여분들 일어나십시오. <laughs> 이제 우리의 타임입니다. 제가 백칠십이인데요. 정말 자라만큼 키 큰 여들에게 좋은 브랜드가 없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하나씩은 쟁여놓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저는 카고 바지 있죠. 카고 스타일의 바지를 단 한 개도 쟁인 게 없어요. 이번 연도에. 다 실패했거든요. 사는 것마다 다 너무 짧아요. 역시나 우리의 자라께서 내주신 요 카고 바지가 면 백 퍼센트에 한 여름 한 겨울 아니면은 진짜 거의 계속 매년 입을 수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이 있는 그런 팬츠들이 진짜 은근히 찾기가 어렵거든요. 키 큰 여분들은. 그래서 저는 요 바지 하나씩 챙겨두시는 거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자라에서 좀 평소에 안 살 것 같은 거 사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고른 게 이 리얼 너무 큰 바지를 사버렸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아, 이거를 사야 할까 말아야 될까, 내가 쟁여야 될까 쟁이지 말아야 될까, 이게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이뻐요. 예쁘긴 예쁜데 일상생활에서 내가 이거를 입었을 때 나 말고 주변인들이 힘들어하는 <laughs> 바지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진짜 예쁘긴 예쁘고 되게 특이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으면 위에 이제 좀 딱 달라붙는 그런 옷을 입어주고 바지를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핏이 조금 너무 생각보다 더 펄럭거려가지고 <laughs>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인 핏인데 이거 말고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기본에 이런 기본 팬츠들 진짜 괜찮거든요. 지금까지 슬랙스를 길이가 너무 짧아서 잘 구매하지 못했다. 자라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라 부츠들이 이번에 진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이 버클 바이커 플랫 앵클 부츠는 지금부터 할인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반값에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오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스타일 같은 경우는 조금 이런 버클의 디테일들이 조금 저한테는 부담스러워서 이 양 옆에만 있었어도 제가 샀을 텐데 요 앞에까지 있는 게 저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구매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 이번에 그 게이터 롱부츠로 나온 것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의 아주 눈길을 사로잡았는데 이 세 가지의 디자인이 있었어요. 버클 게이터 롱부츠가 있고 게이터 힐 부츠가 있고 힐 게이터 부츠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 버클 게이터 롱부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모델 컷으로는 좀 유광의 느낌이 나는데 전혀 유광이 아니라 완전 무광 느낌의 스타일이고 그래서 더 좀 좋았어요. 저는 이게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좀 캐주얼하게 연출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매치하기 어렵겠다 생각했는데 아, 그냥 단순히 모헤어 자켓을 입어줬는데 되게 예쁘고 뭔가 연말 느낌이 나면서 아, 이런 모임들에 정말 딱 적합한 그런 부츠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뭐
핏도 너무 예쁘고 옆에서 봤을 때 특히 더 좀 트렌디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할인을 하면은 진짜 완전 꿀템이 될 것 같아서 장바구니에 바로 넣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라 세일의 꿀팁을 드리면 반드시 첫날 저녁에 온라인몰에서 시작하자마자 광속 품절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처럼 이렇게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거를 진짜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린 아이템들 보시고 장바구니에 넣어두세요. 딱 시작되면 바로 구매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던 상품들 중에 잘 안 나가는 그런 상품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상품들은 세일 기간이 지날수록 계속 세일폭이 커지거든요. 그냥 조금 일단 냅두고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일단은 이렇게까지 wishlist에 넣어놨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instagram과 그리고 댓글로 계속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 있으면은 조금씩 추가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사셨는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랑 같이 소통하면서 아 이거 살까 말까 이런 것도 막 달아주셔도 좋고, 아무튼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연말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주에는 브이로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